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1층 다 채워주시고 2층에 3층 아 3층은 저희 우리 네, 조명팀이네요. 네아 아, 다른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총막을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소감을 좀 들어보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민호 아버지 서범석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호 아버지 서범석입니다. 제가 97년도에 그 겨울나구매를 했었고요. 네, 그리고 2005년도에 열심히 해가지고 현태역을 했었습니다. 몰랐죠? 그리고 이번에 아버지 역할을 했고, 제가 좀더 나이가 먹으면 그 최고령자가 이렇게 나오죠. 한회장 돈 내놔! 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겨울나그네를 사랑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겨울나그네를 사랑해주시고 박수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힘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누가 등에 우리님 계시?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저한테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 이렇게 배우를 많이 안 만나는 공연은 또 처음이었어요. 주구장창, 허버트만 보면서. <웃음> <웃음> 괴로웠지만 그래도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연습하는 내내도 우리 암상불 친구들이 너무 하나하나 캐릭터가 살아있어서 정말 재밌게 연습을 했던 기억이 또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의상팀한테 특별히 감사하고 싶은 게 이게 하나도 늘어나질 않아요. <laughs> 늘 똑같은 몸매를 유지하도록 해주신 우리 의상팀과 우리 그리고 또 한국이지만 저를 기억하게 해주신 우리 음악 감독님과 그리고 저희 모든 스텝들, 그리고 이관객석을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 우리 제니의 인사에요 네. 와, 이렇게 정말 막공을 하는 날이 어, 이게 오늘 왔구나. 참 시원섭섭한 마음이지만 이렇게 또 오늘 어한 자리도 빼놓지 않고 함께 이 시간 누리러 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방클 어 성공하시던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에게는 어 사실 뮤지컬로는 세 번째 작품이었는데요. 이런 너무나 멋진 제니 역할을 저에게 맡겨주신 에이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함께 저를 믿고 또 같이 연기해주고 또 끌어주신 선배님 또 뒤에서 함께 경원해준 우리 왕상들또 여러 동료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잊지 못할 겨울이 된것 같고요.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는합니다정다에카예진 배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정무너정 너무 역할을 맡았던 너예진입니다 어, 너무 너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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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서울 라그네르 사랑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이 현태 역의 레어 배우님. 아, 아. 어 저한테는 현태가 좀 도전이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좀어 이게 좀 재밌는 성격은 아닌데 그 성격을 우리 배우분들과 관객분들과 에이콤 식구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배가 되게 고파요. 네. 아까 꼬르르 소리 에 많이 박수쳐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겨울나면은, 어, 여러분들 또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태도 저희 배우분들도. 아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석니다님사합니다 아, 어, 지금까지 다감사그니다사랑해주셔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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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감사 감사합니다. 감사 을만는에 있어서 함께하는 동료가 없다면 절대 그럴 수 없었을 겁니다 전부 다 감사합니다 네아올 겨울에 참 쓸쓸하고도 따뜻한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자, 내년 겨울이 또 되면 이 작품이 생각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희 또한 내년 내년 생각이 날것 같은데요 또 기회가 닿으면 또겨울나는대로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직할얘기가 많아 갖고 제가 죄송해요. 더 공백 세일이 나오고 모대하고 네. 아, 어땠지? 에이, 진행을 할수 없네. 네. 네, 여기서 부 텀이 있네. 어. 아. 어... 아니, 렌즈가 돌아가. 아, 다름 아니고 저는 항상 이 뮤지컬에서 꽃은 그 앙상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겨울나그네 앙상블도 너무 잘해줘서 관객분들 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오늘 대표해서 우리 제 상대편 헥파의 상대편 그 박상파의 저 박상희 배우님의 그 짧은 소감을 아마 마이크가 안켜질 거예요. 육성으로 들어오하겠습니다 연주를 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과 그걸 또 아름답게, 아주 아름답게 그려주신 우리 지휘자님 그리고 지휘자 겸 음악 감독님이신 신은경 감독님과 그리고 부지휘자님, 정찬민 부위자님께도 진심으로 감사해요. 그리고 어... 어, 제작사 이콘과 한전 아트 센터 모든 관계자 분들 그리고 아저 유로진 예술 감독님 그리고 뒤에서 지금 메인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김민영 연출님 그리고 우리 평당이 그리고 어, 그를 비롯한 크리에이브 팀과 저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고생해 주시는 우리 슬슬이 부감 어, 그리고 공연을 위해 힘써 주신 모든 파티의 스태프 분들께 박사 박수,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흘러도 마음에 남는 청춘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겨주신 원작자 오 최인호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돌아가시는 발걸음 네, 무사귀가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네, 해가 지나갔지만 나이에 가라. 네.